안녕하십니까. 스마트 보령 뉴스 정유진입니다. 보령 머드축제 조직위원회가 올해 보령 머드축제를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보완해 체험형 축제 콘텐츠를 강화합니다. 한국문화관광포럼은 올해 머드축제 참가자들의 일 인 평균 소비 지출액은 십구만 삼천 원으로 지난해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경제 파급 효과도 칠백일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해 부가가치 유발 효과, 소득 생산 효과가 지역경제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는데요. 이처럼 보령 머드축제는 메르스 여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대비 유료 체험존의 입장객 증가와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다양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편의시설 수용력과 맞춤형 환대 서비스 부족, 시민을 위한 체험시설 할인 혜택 부족 등의 문제점도 나타났는데요. 축제조직위는 이와 같은 축제평가를 바탕으로 이천십육 년 축제에서는 머드광장 편의시설 확충, 조례 개정에 따른 보령시민 유료시설 할인 혜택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머드축제위원회는 이천십육 년 칠월 축제 개최에 맞춰 콘텐츠를 강화하고 체계적인 준비를 통해 글로벌 축제로 더욱 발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스마트 보령 뉴스 정유진입니다.